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이 부활의 절에 주님이 주신 부활을 기뻐하며 십자가의 은혜와 감격을 가지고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부활의 기쁨과 그 능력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고, 지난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에 주셨던 말씀처럼 십자가의 은혜와 감격이 우리의 삶의 변화와 열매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죽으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십자가의 대속과 죽음뿐만 아니라 그 죽음을 이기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또한 우리는 믿습니다. 또한 승천하시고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심도, 그리고 장차 심판주로 이 땅에 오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골고다와 십자가와 빈 무덤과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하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은 발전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을 잘 간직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과 그 고난에 참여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0절과 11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 그 고난에 참여함에 알고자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바울의 이 말은 부활의 권능을 체험을 통해서 알겠다는 고백이며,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을 이루겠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온전히 닮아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루신 그 부활에 자신도 참여하겠다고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다시 말씀드리면 나도 이러한 믿음의 모습으로 천국에 가겠다는 고백이 바로 이 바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이 말은 그리스도인의 성화를 가리킵니다. <coughs> 이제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살아있는 것, 이제 나의 옛 모습과 나의 성품은 죽고 예수를 닮아가는 그 성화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한 주 주시는 은혜와 또 오늘 이 부활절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 부활의 능력과 기쁨으로 삶이 변화되고 성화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부활의 능력은 성화로 나타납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부활의 능력은 성화로 나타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 닮아갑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예수 닮아갑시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부활의 기쁨과 그 능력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우리도 바울과 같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의 죽으심에 참여하는 성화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성화의 과정 중에 먼저 우리 가운데 먼저 일어나야 하는 두 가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낮아짐과 순종입니다. 오늘 바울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그 부활의 능력을 경험한 성도와 공동체에 어떤 열매와 변화가 나타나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공동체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세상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그 순간 그 사람은 한 개인으로 홀로 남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 속하게 됩니다. 바울은 이러한 믿음의 공동체, 연합의 공동체가 어떤 길로 가야 하는가를 분명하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감격, 부활의 기쁨과 능력을 믿는 자들의 모인 이 연합의 공동체에 필요한 것은 먼저 겸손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리스도와 같이 낮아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자기 비하, 또 헬라어로 인카네이션이라고 말합니다. 5절과 6절과 7절에 8절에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함께 읽은 본문 중에 중요한 단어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낮추셨다, 또 하나는 복종하셨다입니다. 바로 오늘의 말씀의 핵심이 바로 이 두 가지에 있는데 바로 낮아짐과 복종이, 순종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낮아짐과 복종으로 십자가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부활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부활의 능력이 무엇인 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뻐하고 나의 부활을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성화를 닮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마음은, 성품은 바로 먼저 낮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왕좌를 버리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낮고 낮은 말기우에서 나셨고 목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그의 공생애의 시작은 가장 천대받고 가장 멸시받았던 나사렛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연약한 자들이 모여 사는 갈릴리에서 그의 사역은 열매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낮은 자리에 임하셔서 창기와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연약한 자들을 먼저 품고 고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의 의미를 알고 그 고난에 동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이 무엇인 줄 아는 사람들이라면 우리도 그의 죽으심을 닮아 우리도 성화를 이루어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로 시작된 우리의 믿음, 우리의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는 겸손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공동체로서 이 믿음을 간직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바로 예수님의 이 마음을 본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높은 곳에서 내려와서 낮은 곳으로 내려오는 종의 마음을 우리는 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셨지만 그 자리를 버리고 종의 모습으로 낮아지는 자기 비하가 여러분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해서 가장 도움을 주는 요소 중에 하나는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겸손이고, 또 하나는 자기의 유익만을 생각하지 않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바로 겸손과 배려의 모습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본문에서 3절과 4절에서 이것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무 일에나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앉아서 대접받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과 다투었을 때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자기에게 먼저 나와서 사과를 하고 머리를 조아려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자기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버티기를 하는 것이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낮아지는 것보다 갑질에 익숙한 세상입니다. 성경은 이와 같은 모습을 말세의 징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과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이러한 모습이 드러나리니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모습이고 이것이 말세의 징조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세상에서 여러분 우리는 그래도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바보처럼 보이고 낮아지는 것이 격이 없어 보이고 우리의 자존심이 상해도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먼저 섬기고 먼저 손을 내밀고 먼저 낮아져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승리의 시작은 바로 이 낮아짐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이 승리라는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에서의 승리가 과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인가? 세상이 말하는 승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인가? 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승리했다고 말하는가? 하면서 이 승리의 개념부터 우리는 다시 정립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부활의 기쁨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과 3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고 하십니다. 당신의 겸손과 온유를 배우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의 쉼을 얻고 우리의 삶이 평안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그러면 때가 되면 우리를 높이시리라. 여러분, 예수님과 같이 멍에를 메고 마음의 쉼을 얻고 평안을 얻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같이 낮아짐을 통해서 여러분 이러한 평안을 얻고 쉼을 얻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당장 지금은 손해보는 것 같이 보이고 자존심이 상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이렇게 겸손하게 살아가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높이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예수님과 같이 낮아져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낮아짐과 같이 이 낮아짐을 통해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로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낮아짐으로 승리하고 또한 겸손의 모습으로 쉼과 평화를 얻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리는 이 부활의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모든 고난을 이기시고 부활하고 승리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부활의 능력을 우리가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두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바로 순종입니다. 우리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의 승리의 원동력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조금 더 이 강력한 단어를 사용하면서 예수님의 순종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죽기까지 복종하셨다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비록 마음의 갈등과 고민과 고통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모든 것을 이겨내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 십자가의 순종, 이 십자가의 복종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셨고 부활하셨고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순종하여서 십자가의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셨고 그를 높이셨습니다. 어떻게 높이셨는가 하면 9절과 10절과 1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의 이름에
예수님은 순종으로 구원을 이루셨고 예수님은 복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으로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순간 어떤 상황이 있든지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고 복종하면, 여러분, 이 순종의 모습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 세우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순종을 닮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겸손한 자가 순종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한 사람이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믿는 사람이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오늘 본문 마지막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우리에게 이와 같이 권면을 합니다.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지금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 감옥에서 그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빌립보 교회 성도들 향해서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항상 주의 말씀, 주의 모습에 복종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을 이룬다는 것은 두려운 마음, 떨림을 동반하고 그것은 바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어쩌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이 바울의 이 말은 자기를 향한 다짐이기도 합니다. 지금 그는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는 복음 전함을 위해서 매맞고 배고프고 쫓겨남과 갇힘과 같은 여러 가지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맡기신 그 사명에 복종하기 위해, 순종하기 위해 이와 같이 자기 안에 다짐을 하고 있고 이와 같은 권면으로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바울, 그는 이렇게 자신에게도 다짐을 하고 자신과 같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구원을 완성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승리를 이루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가스펠 찬양 중에 그가 오신 이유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에 두 가지 역설이 나옵니다. 죽어야 산다. 져야만 승리한다. 죽어야 산다. 지는 것이 승리하는 것이다. 사실 세상의 시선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바라보면 이것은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십자가와 부활의 핵심이 녹아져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인류가 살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죽어야 살 수 있습니다. 옛사람은 죄의 사람이고 새 사람은 거듭난 의인입니다. 옛사람이 죽어야 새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예수님은 살고 나는 죽어야, 그래서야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갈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예수를 모시고 예수님의 성품과 마음을 본받아 살아가려면 오늘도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세상의 평가는 예수는 실패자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기 민족을 구원하지 못한 패배자, 십자가에서 힘없이 죽어가는 실패자라고 그들은 평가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자기를 내어주심이 예수님이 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그것이 승리라는 것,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는 이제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져야만 승리하는 그 놀라운 신비를 가지고 져줄 줄 아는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힘든 줄 압니다. 자존심도 상할 줄 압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뭐라 할까? 그것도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져야만 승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닮는 삶입니다. 야고보서 4장 10절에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우리가 낮아져서 져주면, 우리가 낮아져서 더 겸손해지면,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신다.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삶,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낮아짐과 순종을 통해서 부활의 기쁨과 부활의 능력을 다시 한번 소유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 부활의 기쁨과 능력이 우리의 삶의 변화로 이어져 더 큰 기쁨과 더 큰 평안과 더 큰 안전함을 누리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활의 기쁨, 이 부활의 능력, 이 부활의 소망으로 다시 한번 더 새롭게 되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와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